제발!
타격
제발!
개시.
야, 많이 퍼야 다른 애들을 약 올릴 수가 있어.
마지막 미션은
와, 다들 눈빛이 초롱초롱해졌다. 빠르다.
진짜 빠르다. Nice nice.
희철 오빠 표정 봐요.
야, 그냥 민수가 저거라.
아, 보지 마세요, 이진봉 대원님. 아니야, 저기 봤어요, 저기 봤어요.
아, 24명의 대원 한 기사화될 정도로 원래도 인기가 많았지만 강철부대 출연 이후에 예능 섭외 1순위가 된 분이 있습니다. 바쁩니다. 예.
와, 많이.
예. 야, 그리고 이제 예능 프로그램 섭외도 많이 들어오고.
엄청 들어오죠.
예, 그래서 은밀한 사생활을 첫 번째 엑스파일입니다. 8표 중에 4표가 염승철 씨도 육준서 씨가 투표를 하면서
아, 이건 진짜야. 이건 진짜야.
야, 육준서님 딱 심플하게 one pick.
와우.
<laughs> 결혼했는데도.
결혼까지 했는데. 그러면
자, 우리 24명의 대원들이 발표합니다.
1순위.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해주고 싶은 대원 1위. 요 시범 보시면 도현 씨가 그대로 한번 좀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와우.
예.
자, 누가 더 귀여운지. 자, Chuu 대 박도현.
자, 먼저.
잠깐만.
자, 깨물하트. 자, Chuu 씨 먼저.
네. 시작.
와.
저 옆에서 들으면 이가 나간 소리가 났는데 이가 너무 세게 부딪혀서 턱 빠진 줄 알았는데.
맞아요. 그대로.
자, 박도현 대원.
왜?
잠깐, 그럼 여기 여동생 있는 분들은 여동생이.
그러면은 실례가 안 된다면. 자, 전화기를 한번 좀 제가. 예, 그래서 저희가 직접 여동생. 저는 전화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뭐 어떤 게 피곤합니까?
재밌는 결과가 있어가지고 식탐이 가장 많을 것 같은 대원 UDT 육준서.
의외다.
예. 식탐이 가장 많을 것 같은 대원 2위 707. 가장 식탐이 많아 보이는 Chuu 씨가 먼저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맛있게 닭다리를 먹는 모습.
자, 과연 누가 세 분 닭다리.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저는 그냥
아, 몸이 더 좋다. 말 걸기 굉장히 조심스러웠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와, 아니 철퍼덕 찰지게 넘어질 줄은 몰랐는데
맛있게 넘어.
오, 진짜 저렇게.
야, 기세. 저거 지금 머릿속으로 다 계산하는 거야 지금.
아, 김상우.
아니, 저거 제가 물어봤거든요.
분들의 반응 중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황장군의 활약이 아주 돋보였던.
많은 분들이 대부분 야, 황충원은
자동문인 줄 아셨을 거예요.
근데 한간에
말도 안 돼요, 무게.
바로 밀어. 오우. 또 봐도 길다. 또 봐도 길어.
난 누구야?
멋있었어.
이게 진짜 너무 눈물 났어요.
꼴찌로 들어오는 팀을 이렇게 길게 잡아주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저렇게 하면은 힘이 나는 줄 아는 사람이 항상 각오할 때는
그 이후에 기억이 없어요.
아니, 기억이 안 난다는 건 거의 선수들 시합할 때 정도 아드레날린 나오면 기억을 못 하거든요.
당시 SNS 메시지로
아이고.
피해자는 최대 피해자.
우리 잘못해가지고 어깨가 지금 예.
어깨 부상도 있었을 때라.
어떻게 저걸 자기가 다시. 흥민이 머리로 뒤를 밀어주는 장면은 단순히 도움에 대한 보답 수준이 아니라 정말 간만에 가슴이 시리고 머리가 띵할 정도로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예. 물맛이라는
제가 다시 이제 마이크를 차고 같이 완주.